며느리가 처음 우리 집 문을 들어서던 날 나는 그 아이의 눈빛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. 예의는 있었지만 어딘가 나를 두려워하지 않더군요. 그게 마음에 안 들었어요. 내가 살아온 세상에서 며느리는 시어머니 눈치부터 보는 게 예의였어요. 그런데 요즘 애들은 그걸 눈치가 아니라 소통이라 부른대요. 그래요. 나는 그런 말들이 싫어요. 내 세상에서는 나의 말이 곧 법이었거든요. 처음엔 예쁘게 대해보려 했어요. 반찬도 챙겨주고 옷도 사줬죠. 그런데 그 애는 늘 괜찮아요라고 말했어요. 괜찮다는 말이 어쩐지 나를 거절하는 소리처럼 들렸어요. 내 호의를 받지 않는 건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뜻 같았어요. 시간이 갈수록 마음이 점점 좁아졌어요. 며느리가 웃으면 얄밉고 말을 아끼면 무례해 보였어요. 무엇을 해도 내 기준엔 모자랐죠. 아들한테 잘하는 모습을 봐도 괜히 신경 쓰였어요. 저렇게 편하게 굴어도 되나 싶어서요. 명절이 오면 이상하게 마음이 들떠요. 딸아이가 내려오면 반갑고 그 옆에서 며느리가 서 있는 걸 보면 괜히 마음이 놓여요. 이번에도 일을 시킬 사람이 있으니까요. 딸은 내가 일 시키기 아까워요. 넌 애 키우느라 고생했잖아. 가만히 있어. 나는 그렇게 말하죠. 그게 엄마 마음이라 생각하니까요. 내 딸이 힘든 건 못 봐요. 하지만 며느리는 달라요. 며느리는 우리 집 여자니까 일해야 해요. 그래서 아침부터 부엌으로 불러요. 예, 제사상은 네 손이 제일 예뻐. 네가 해야지. 그 말에 며느리는 미소를 짓지만 그 표정이 얄미워서 더 시켜요. 참는 게 보이면 더 시키고 싶어져요. 딸이 도와주려 하면 나는 손사래를 쳐요. 너는 쉬어. 며느리가 하는 게 당연하지. 그리고 며느리가 손에 물집이 잡히면 그제야 마음이 편해져요. 내가 아직 이 집의 주인이라는 증거 같아서요. 가끔 며느리가 아들한테 웃으며 뭐라고 속삭이는 걸 봐요. 그럴 때면 괜히 불안해져요. 혹시 나 욕하는 건 아닐까? 혹시 아들을 내 편에서 빼앗아가는 건 아닐까? 그래서 더 단단히 붙잡아야 해요. 며느리가 이 집에서 나보다 위에 설 수는 없어요. 밤에 혼자 누우면 가끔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내가 너무 심한 건 아닐까? 하지만 아침이 되면 그 생각은 사라져요. 나는 이렇게 사는 게 맞아요. 내가 며느리였을 때도 이렇게 살았으니까요. 이게 우리 집 방식이에요.